안녕하세요, 베니입니다. 오늘은 꽃다발 네일아트를 해볼 거예요. 오늘도 생화를 이용해서 꽃다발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오늘 네일아트 한번 시작해 볼까요? 먼저 베이스 젤을 칠해줄게요. 베이스 젤은 1분간 큐어링을 해줍니다. 이렇게 세 가지 컬러를 덜어줄게요. 먼저 분홍색 컬러를 세필붓에 묻혀 길이가 동일하지 않게 라인을 그려줍니다. 그 다음 흰색 컬러도 똑같이 하되 분홍색 컬러와 겹치지 않게 해주세요. 큐어링을 30초간 해줍니다. 큐어링이 끝난 뒤 보라색 컬러도 라인을 그려주는데 분홍과 흰색 사이에 그려주시면 돼요. 오늘 사용할 생화입니다. 이번에는 전 색상을 사용하지 않고 보라색과 분홍색 계열, 흰색 계열 꽃을 사용해 볼게요. 노란색을 사용할까 말까 잠시 망설였어요.
꽃을 오려서 사용할 거예요. 근데 지금 모습이 마치 산에서 캔 인삼 같네요. 꽃을 붙이기 전에 탑젤이나 클리어젤을 밑에 깔아주세요. 인삼 같은 꽃을 붙이고 옆에는 다른 색상의 꽃을 하나하나씩 붙여줍니다. 줄기같이 생긴 부분에 다시 탑젤을 발라주세요. 골드 참 중에서 세모난 모양의 참을 2개 꺼내 뾰족한 부분을 맞대서 리본 모양으로 만들어줍니다. 이제 탑젤을 발라 마무리를 해줄게요. 탑젤도 1분간 큐어링을 해줍니다. 이렇게 해서 꽃다발 네일아트 완성입니다. 끝!